영국의 극작가 셰익스피어의 사 대 비극 중 하나인 햄릿. 다음은 주인공 햄릿의 명언이다. 우리는 살면서 A와 B 둘 중 하나를 무조건 선택해야 할 때가 온다. 그 크고 작은 선택을 요즘 세대는 밸런스 게임이라 부른다.
크고 작은 선택을 하는 것들이 꼭 이 투표와 선거와 맞다고 생각을 해서 이름을 밸런스 게임으로 짓게 되었습니다.
선거가 우리 현실에서 일어나는 일이 아니라 어떤 가상의 게임과 같이 사람들이 받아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지난 삼월 구일 우리는 이미 국가와 국민의 운명을 건 밸런스 게임을 한 차례 했다. 그리고 유월 일일 올해는 한 번의 선거를 더 앞두고 있다. 그 선택의 의미를 되짚어보는 전시 밸런스 게임. 사람의 손이 정한 역사는 어떻게 흘러왔을까? 다수결의 원칙, 그 과정이 만들어낸 역사와 예술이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다. 우리는 여기서 작은 선택, 대세에 지장 없는 밸런스 게임을 해보자. 전시실 이 층과 삼 층 중에서 택한다면, 자, 여기서 나의 선택은 이 층이다.
참정권이 어떠한 과정을 통해서 이제 이루어지게 되었는지를 한번 살펴보고 개인이 가지고 있는 선택과 이 투표의 가치 같은 거를 한번 재고해 보고자 이번 전시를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첫 민주주의가 실현된 날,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창설된 날, 대통령 직선제가 열린 날, 우리 기억 속 수많은 선거는 어떤 모습으로 자리할까? 다수결의 원칙이 정정당당하게 지켜지기까지 수많은 선택의 역사를 볼 수 있는 곳이 바로 여기다.
포스터와 표어들에는 그 당시의 시대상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습니다. 해방 이후 가장 처음 열렸던 총선거 오월 십일에 열렸던 오일 십 총선거에는 중앙정부 수립이나 독립문과 같은 단어도 적혀 있고요. 그 외에 기권은 국민의 수치라는 문구를 통해서 투표를 이렇게 좀 독려하는 문구들도 같이 마련을 하고 있습니다.
천구백사십팔 년 오월 십 일은 조선 역사상의 가장 중요한 한 페이지를 기록할 날입니다.
최초의 근대적 민주선거인 오십 남한 총선거 날, 만 이십일 세 이상이라면 국민 누구나 투표권을 행사했다. 새로운 독립국가를 향한 국민들의 희망, 구십오 점 오 퍼센트의 투표율 기록, 백구십팔 명의 국회의원이 선출됐다.
온 세계의 이목이 집중된 가운데 실시된 십일 호 대통령 선거는 십칠 일 정오 완전히 개표를 보게 됐는데 민주공화당의 박정희 후보가 사백칠십만 이천육백사십이 표를 얻음으로써 민정당의 윤보선 후보를 십오만 육천이십팔 표 리드해서 영광의 제삼 공화국 첫 대통령으로 당선됐습니다.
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창설된 후 첫 대선이 천구백육십삼 년 시월 십오일이었다면 천구백칠십일 년 치러진 제칠 대 대통령 선거는 주민등록증이 생긴 후 첫 선거였다. 그리고 그날은 유신헌법이 선포되기 일 년 전 마지막 대통령 직선제를 치른 날이었다.
국내외 기자 카메라맨들도 한국의 민주선거를 기록 보도하기에 바빴습니다.
우리나라가 민주주의를 맞이하는 방법은 처절하고도 결연했다.
개표 방송은 엠비씨와 케이비에스 합동방송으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십육 년 만에 우리의 손으로 우리의 대통령을 직접 선출하는 중요한 역사적 의미가 담겨 있는 만큼.
시도별 투표 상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전광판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노태우 후보의 대통령 당선 확정을 알리는.
수많은 국민의 희생으로 이룬 성과, 다시 국민의 손으로 대통령을 선출하게 됐다. 민주주의의 시작이었다. 이 층과 삼 층의 세계는 또 다르다. 삼 층은 민주주의의 나라 대한민국의 밸런스 게임이다. 이번 전시를 준비한 작가들은 선거의 의미를 남다르게 여긴다.
사회를 대표하는 사람들이 정책을 결정하지만 궁극적으로는 결국 그 속에서 살아가야 되는 거는 국민이고 저 자신이거든요. 그러한 정책들이 나은 방향으로 가고 있는지를 살펴보고.
대부분의 국민들에게 자기가 주권자라는 인식을 다시 일깨워주는, 혹은 또 이제 정치적 그런 이슈들에 대해서 다시 한 번 더 관심을 가져야 될 뭐 의무가 있다라는 것을 다시 한 번 더 각인시키게 하는 그러한 이벤트로서의 의미가 조금 더 크지 않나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투표부터 선거에 이르는 과정을 독특하게 풀어냈다. 나동석 작가의 작품, 여기는 그가 만든 가상의 선거 공간이다. 작품의 이름은 선거게임. 뭔가 노골적이다. 사 분 삼십 초의 영상 작품인데 붉은색과 푸른색의 숨김없는 영역 싸움은 친숙하기까지 하다.
우리는 그저 어떤 특정한 집단이 이기기 위해서 뭔가 좀 물불 가리지 않고 거기에 뛰어들고, 거기에 이제 수반되는 뭐 수많은 뭐 흑색 선전이라던가 뭐 가짜 뉴스라던가 사람들의 정상적인 판단을 흐리는 그런 것들이 너무나 많이 동원되고, 그게 좀 약간 일상화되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약간 게임 같다, 우리가 게임처럼 인식하는 거다 라는 생각을 해서 약간 그런 경험들을 이제 선거 게임이라는 전체 주제에 녹여냈습니다.
빨간색과 파란색, 두 색깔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밸런스 게임.
엎치락뒤치락 색깔로 나뉜 각 진영의 득표는 무엇을 뜻하는 것일까?
선거가 결과도 중요하지만 과정이 더 중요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거든요. 그 과정을 통해서 우리 사회에 내재되어 있는 어떤 어젠다라던가 사회적으로 중요하게 해결해야 될 문제점들, 이런 것들이 이제 수면 위로 올라오게 되거든요. 그래서 선거 과정이라고 하는 것은 사실 그런 것들에 대해서 정치인들과 대중들이 합의를 하는 그런 과정 속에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런 여론을 만들어가는 과정이 있고, 그게 또 건설적인 선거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는 거죠. 우리가 그런 과정의 중요함을 사실 좀 많이 망각하는 측면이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런 전시를 만들게 되었습니다.
가만 보면 선거 게임에는 진영을 대표하는 각각의 동물 그림, 코끼리와 당나귀가 숨어 있다. 이 두 동물은 다음 작품으로 이어지는데 여기서 코끼리는 미국의 공화당을, 당나귀는 미국의 민주당을 상징한다.
우리나라에 있는 정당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너무 직접적으로 이제 연결되어 버리면 위험할 수 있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런 미국의 <laughs> 정치를 조금 차용을 해왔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올해 작품은 총 넉 점. 서로가 함께 이어지는 듯하지만 그 중에서도 작가의 마음을 좀 더 움직이는 작품은 따로 있다. 다양한 메시지가 프린트된 작품 팩트 대 팩트다.
텍스트 작업이어서 사실 다른 작품들에 비해서 조금 더 이제 이해하기가 더 쉬울 수도 있습니다. 이제 관람객들 입장에서는 어, 단면적으로 보이는 것보다도 그 아래쪽에 제가 좀 함의하고 싶은 내용들도 몇 가지 있긴 했거든요. 그것들을 이제 어떻게 소화하고 이해하느냐는 이제 관람자의 몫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이제 찾아나가는 재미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달빛처럼 비춰지는 빛, 빛이 비춰지면 비로소 색과 모습이 살아난다. 그가 만든 세상은 우리에게 익숙한 곳, 두류공원에 세워진 이이팔 민주운동 기념탑 앞이다.
제가 살고 있는 대구에서 이 운동이 정치적으로 어떤 큰 함의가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이 앞에 있는 문구가 모두가 똑같이 세상을 살지 않는다라는 문구인데 배경이 되는 곳을 한 문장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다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두 개를 배치하게 되었고, 이 문장은 그 프랑스 소설가 장폴 디비에의 어떤 책 제목을 그대로 차용한 것입니다.
야당 부통령 후보의 선거 유세장에 갈 수 없었던 대구의 고등학생들. 부당함에 시작된 시위가 바로 이이팔 민주운동이다.
저는 지금 동시대의 문제들을 많이 작업을 하고 있는데 어, 이 이이팔 기념 운동이 천구백육십 년대에 일어났고 그리고 육십 년이 지난 지금 어떠한 함의를 담고 있는지를 좀 질문해 보고자 했어요.
이이팔 민주운동을 상징하는 기념비 이미지에 모두가 세상을 똑같은 방식으로 살지 않는다는 문구를 더했다. 드러나지 않는 세상의 그림자들이 떠오른다.
투명색으로 그냥 기저에 드러나진 않지만 항상 존재하고 있다가 조명이라는 어떤 빛, 이런 투과되는 물체가 이제 맞닿았을 때 뒤에 그 텍스트가 이렇게 더 선명하게 드러나는 이러한 좀 다른 효과를 통해서 제가 말하고자 하는 바를 좀 더 잘 전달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습니다.
이승희 작가가 바라봐온 시선은 항상 사회의 이면이었다. 부적절한 모순, 부적절한 제도, 그리고 부적절함에 희생되는 사람의 모습을 담았다. 이제 그는 인간에게 희생되는 환경을 바라보려 한다.
대학을 졸업하고 나서 이제 교육권 제도 밖에 이렇게 세상에 나왔을 때 어떤 작가가 되기 위해서 어떤 걸 해야 된다, 어떤 순수를 밟아야 한다라는 또 보이지 않는 어떤 제도권들이 존재했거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더 경험하면서 이러한 문제들에 좀 더 집중했던 것 같습니다.
내 삶의 운명을 소소하게 가르는 수많은 선택지들. 오늘 하루에도 수십 가지 밸런스 게임의 순간이 우리를 찾아온다.
어떤 방식으로 사회와 개인이 맞닿아서 작동하고 있는지를 조금 보여주고자 했고, 그러한 것들을 이야기 나눠볼 수 있, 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선거가 승리의 목적이 아니라 발전의 도구이며 발전의 도구를 가지고 앞으로 미래를 바꿀 수 있는 가치 있는 한 표라는 것을 보여주고 싶었습니다.
과거 수많은 시민이 되찾고자 했던 귀한 권리, 그 한 표를 지켜온 시간의 결과물이 이곳 청문당의 밸런스 게임이다. 유월 일일이면 지역과 시민의 삶을 결정하는 또 다른 밸런스 게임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 그날의 한 표가 곧 오늘의 역사이자 예술이 된다.